모범택시3 6화. 이번 화는 정말 특별했습니다. 무지개운수의 첫 번째 의뢰, 2010년에 받았던 그 사건이 드디어 15년 만에 해결돼요. 진광대 배구부 박민호 실종 사건. 15년 동안 시신도 못 찾고 범인도 못 잡았던 무지개운수 유일의 미해결 사건이었죠. 6화에서 그 진실이 모두 밝혀져요. 그리고 배경에는 거대한 승부조작 범죄 조직이 있었어요. 이제훈의 연기가 또 한 번 빛났어요. 특히 잠입 장면에서의 연기, 정말 소름 돋았어요. 악역 임동현 문수영분과 조성욱 신주환 분의 연기도 훌륭했어요. 정말 밉상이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복수 장면, 생매장신은 정말 통쾌하면서도 무서웠어요. 6화는 시청률 12.0%, 순간 최고 14.3%를 기록했어요. 자체 최고 시청률이에요. 스포일러 가득합니다. 6화 아직 안 보신 분들은 꼭 먼저 보고 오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6화는 15년 전인 2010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요. 화면이 흑백으로 바뀌어요. 젊은 최경구 회장이 전화를 받고 있어요. 여보세요, 무지개운수입니다. 전화 너머로 울음소리가 들려요. 제 아들이 사라졌어요. 도와주세요. 박민호 어머니의 목소리예요. 진정하시고 말씀하세요. 제 아들 박민호가 한 달 전에 실종됐어요. 경찰은 가출이라는데. 절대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회장이 젊은 장성철을 불러요. 성철아, 첫 의뢰다. 정말요? 성철도 젊어요. 30대 초반이에요. 진광대 배구부 선수 실종 사건이야. 배구부요? 응. 박민호라는 학생인데. 회장이 자료를 건네요. 성철이 조사를 시작해요. 진광대 체육관으로 가요. 배구부 선수들을 만나요. 박민호 아세요? 네, 같은 팀이었어요. 한 선수가 대답해요. 임동현이에요. 언제 마지막으로 봤어요? 한 달 전쯤요. 갑자기 안 나왔어요. 왜 안 나왔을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연락도 안 되고. 임동현이 시선을 피해요. 뭔가 숨기고 있어. 성철이 직감해요. 조사를 계속하지만 단서를 찾지 못해요. 시신도 목격자도 없어요. 결국 사건은 미해결로 남아요. 현재로 돌아와요. 무지개운수 사무실. 벽에 박민호 사진이 붙어 있어요. 미해결이라고 빨간 글씨로 쓰여 있어요. 성철이 그 사진을 바라봐요. 15년. 미안하다, 민호야. 어느 날 무지개운수의 익명의 제보가 와요. 박민호 사건 다시 조사해보세요. 진광대 배구부에 비밀이 있어요. 성철이 팀원들을 모아요. 민호 사건 다시 시작한다. 정말요? 고은이 놀라요. 15년 만에요?
응. 새로운 제보가 들어왔어. 도기도 관심을 보여요. 어떤 제보인데요? 진광대 배구부에 비밀이 있다는데. 지금도 그 팀이 있어요? 있어. 그리고 성철이 자료를 펼쳐요. 당시 팀원들이 지금도 배구부 관계자로 있어. 화면에 두 사람의 사진이 떠요. 임동현 마이너스 현 진광대 배구부 감독. 조성욱 마이너스 현 진광대 배구부 코치. 이 두 사람. 맞아. 15년 전 민호의 동료들이야. 팀이 조사를 시작해요. 먼저 진광대 배구부 경기를 관람해요. 저게 임동현이에요. 고은이 가리켜요. 감독석에 앉아있는 40대 남자. 무표정하게 경기를 지켜봐요. 경기가 진행돼요. 그런데 이상한 점을 발견해요. 저 선수, 왜 저렇게 하죠? 진언이 묻어요. 한 선수가 일부러 실수하는 것처럼 보여요. 승부조작. 도기가 알아차려요. 설마. 경기가 끝나요. 진광대가 져요. 하지만 임동현의 표정은 밝아요. 뭔가 있어. 도기가 확신해요. 팀이 더 깊이 파고들어요. 해커가 임동현의 계좌를 추적해요. 있어요. 수상한 거래. 얼마나? 매달 수천만 원씩 들어와요. 어디서? 익명 계좌요. 추적이 안 돼요. 승부조작 대가구나. 성철이 확신해요. 조성욱도 조사해요. 그도 비슷한 패턴이에요. 이 두 사람, 완전히 한 팀이네요. 그럼 15년 전에도 도기가 떠올려요. 민호가 이걸 알았던 거 아닐까요? 그래서 살해당한 거고. 증거를 찾아야 해요. 팀이 작전을 짜요. 도기가 잠입하기로 해요. 전 스포츠 도박꾼으로 위장할게요. 위험해. 괜찮아요. 증거 꼭 찾을게요. 며칠 후 도기가 헬스장에 나타나요. 임동현이 자주 가는 곳이에요. 운동하면서 자연스럽게 접근해요. 감독님 아니세요? 네. 진광대 배구부. 팬이에요. 도기가 밝게 웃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어제 경기 아쉬웠어요. 그랬죠. 임동현의 표정이 미묘해져요. 근데 말이죠. 도기가 목소리를 낮춰요. 사실 전 좀 베팅했거든요. 베팅? 네. 스포츠 토토요. 근데 제가 패배에 걸었어요. 도기가 윙크해요. 임동현의 눈빛이 변해요. 그래요? 혹시 다음 경기도 정보 있으세요? 무슨 소리예요? 아, 제가 너무 직설적이었나요? 죄송해요. 도기가 물러서요. 저는 그냥 확실한 정보를 원할 뿐이에요. 임동현이 도기를 훑어봐요.
전화번호 주세요. 정말요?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도기가 번호를 건네요. 며칠 후 임동현에게 연락이 와요. 오늘 저녁 9시 헬스장으로 오세요. 알겠습니다. 도기가 약속 장소로 가요. 헬스장은 문을 닫았어요. 임동현이 기다리고 있어요. 왔군요. 네. 따라오세요. 임동현이 헬스장 안쪽으로 안내해요. 라커룸 뒤에 숨겨진 문이 있어요. 이게 문을 열면 비밀 공간이 나와요. 여러 대의 모니터와 컴퓨터. 여기가 뭐예요? 우리 작업실이죠. 조성욱도 있어요. 새 손님이야? 네. 큰 손이 될 것 같아요. 도기가 주변을 둘러봐요. 모니터에는 각종 경기 일정과 배당률이 떠 있어요. 우와. 대단하네요. 얼마나 베팅할 수 있어요? 조성욱이 묻어요. 한 경기에 5천만 원 정도요. 5천. 두 사람의 눈이 반짝여요. 하지만 확실해야 해요. 당연하죠. 우리가 직접 조종하는데. 임동현이 자랑스럽게 말해요. 선수들이 협조해요? 당연하죠. 안 하면. 조성욱이 목을 긋는 시늉을 해요. 도기의 눈빛이 차가워져요. 이 자식들. 하지만 표정 관리를 해요. 그럼 다음 경기는 언제예요? 이번 주 토요일. 준비됐어요? 물론이죠. 도기가 웃어요. 도기가 더 깊이 침투해요. 임동현과 친해지면서 과거 이야기를 꺼내요. 감독님, 얼마나 오래 하신 거예요? 15년쯤. 우와, 그럼 학생 때부터? 그렇죠. 임동현의 표정이 어두워져요. 힘들었겠어요. 처음엔 같이 할 사람이 없었어요. 혼자 하셨어요? 아니, 셋이었어. 셋? 나, 조성욱, 그리고. 임동현이 말을 멈춰요. 그리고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도기가 더 파고들어요. 혹시 그 사람, 박민호 아니에요? 임동현의 얼굴이 굳어요. 어떻게? 인터넷에서 봤어요. 15년 전 실종됐다고. 그래요. 민호였어요. 임동현이 술을 마셔요. 그 친구가 어떻게 됐어요? 배신했어요. 배신. 우리 일을 경찰에 고발하려 했어요. 임동현의 목소리가 차가워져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도기가 조심스럽게 물어요. 임동현이 도기를 똑바로 봐요. 당신 왜 그런 거 물어요? 아, 죄송해요. 그냥 궁금해서. 더 이상 묻지 마세요. 긴장된 분위기. 도기가 화제를 돌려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준비나 하죠. 도기가 무전기를 켜요. 모든 대화가 녹음되고 있어요.
사무실에서 팀원들이 듣고 있어요. 박민호. 배신. 고발. 저 자식들이 죽인 거예요. 고은이 분노해요. 진정해, 고은아. 증거를 더 모아야 해. 성철이 말려요. 도기가 계속 정보를 수집해요. 토요일 경기 날. 도기가 관중석에 앉아 있어요. 무전으로 지시를 내려요. 3세트 18점에서 실수하세요. 임동현이 선수에게 무전으로 말해요. 선수가 고개를 끄덕여요. 경기가 진행돼요. 정확히 3세트 18점. 선수가 일부러 서브를 실수해요. 좋아. 임동현이 만족해해요. 도기가 모든 걸 녹화하고 있어요. 경기가 끝나고 비밀의 방에서 돈을 나눠요. 이번 주 수익 3억이에요. 조성욱이 돈 다발을 세요. 3억. 대박. 임동현이 웃어요. 도기도 자기 몫을 받아요. 5천만 원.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 도기가 돈을 받으면서 주변을 촬영해요. 숨겨진 카메라로요. 모든 증거가 확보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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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부 박민호를 찾아서 마이너스 암매장 장소. 증거는 충분해요. 하지만 한 가지가 남았어요. 박민호의 시신. 시신을 찾아야 해요. 도기가 말해요. 어떻게요? 저 자식들을 유도할 거예요. 도기가 계획을 세워요. 다음 날, 도기가 임동현을 만나요. 감독님, 궁금한 게 있어요. 뭔데요? 박민호. 그 친구 진짜 어떻게 된 거예요? 임동현이 경계해요. 왜 자꾸 그 얘기를 해요? 혹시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어디 숨어 있거나. 무슨 소리예요? 임동현이 버럭 소리쳐요. 그 자식은 죽었어요. 완전히. 어떻게 확신해요? 내가 직접. 임동현이 말을 멈춰요. 도기가 더 압박해요. 혹시 죽인 거예요? 시신은 어디 있어요? 임동현이 도기를 노려봐요. 당신 누구예요? 진짜로? 그냥 궁금한 손님이에요. 거짓말. 당신 경찰이죠? 임동현이 도기를 공격해요. 주먹이 날아와요. 도기가 피해요. 진정하세요. 닥쳐. 둘이 싸워요. 도기가 임동현을 제압해요. 말해요. 박민호 어디 있어요? 학교 뒤편. 야산. 임동현이 결국 자백해요. 정확히 어디? 큰 참나무 아래. 도기가 즉시 팀원들에게 연락해요. 위치 확보했어요. 경찰과 무지개 운수가 출동해요. 진광대 뒤편 야산. 큰 참나무를 찾아요. 여기에요. 성철이 가리켜요. 발굴 작업이 시작돼요. 1시간 후. 있어요.
뼈가 발견돼요. 박민호의 유골이에요. 민호야. 성철이 눈물을 흘려요. 15년 만에 재회해요. 박민호 어머니가 현장에 와요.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유골을 안고 우는 어머니. 가슴이 찢어지는 장면이에요. 도기도 고은도 모두 눈물을 흘려요. 15년. 너무 늦어서 미안해요. 성철이 어머니에게 사죄해요. 아니에요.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어머니가 성철의 손을 잡아요. 이제 우리 아들 편히 잘 수 있어요. 임동현과 조성욱이 체포돼요. 하지만 도기는 그것만으론 부족해요. 회장님, 허락해주세요. 뭘? 특별한 복수를요. 회장이 도기의 눈빛을 봐요. 알았네. 하게. 밤. 임동현과 조성욱이 납치돼요. 눈을 뜨니 어둠 속이에요. 여기. 어디야? 목소리가 울려요. 김도기의 목소리예요. 박민호가 죽은 곳이에요. 뭐? 불이 켜져요. 야산 참나무 아래예요. 구멍이 파여 있어요. 15년 전 당신들이 민호를 묻은 곳이죠. 도기가 나타나요. 이제 당신들 차례예요. 뭐? 뭐 하는 거야? 임동현이 발악해요. 하지만 묶여 있어요. 민호가 느꼈을 공포를 느껴보세요. 도기가 두 사람을 구덩이에 밀어넣어요. 안 돼. 제발. 살려줘. 두 사람이 절규해요. 민호도 이렇게 외쳤겠죠. 살려달라고. 도기가 흙을 퍼넣기 시작해요. 으악. 제발. 잘못했어. 흙이 점점 쌓여요. 목까지 차올라요. 마지막으로 물을게요. 왜 민호를 죽였어요? 돈. 돈 때문이었어. 민호가 경찰에 신고하려 해서. 그게 사람 죽일 이유예요? 도기의 목소리가 차가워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15년 늦은 사과예요. 도기가 마지막 흙을 퍼넣으려 하는데 경찰 사이렌 소리가 들려요. 거기서 경찰이 도착해요. 도기가 멈춰요. 임동현과 조성욱은 목까지만 묻힌 채로 구조돼요. 하지만 완전히 공포에 질려 있어요. 저 자식들. 평생 악몽에 시달릴 거예요. 도기가 조용히 말해요. 몇 주 후. 법정. 임동현과 조성욱의 재판이 열려요. 피고인들은 박민호를 살해하고 암매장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판사가 판결문을 읽어요. 또한 15년간 승부 조작을 통해 부정한 이득을 취했습니다.
피고인 임동현, 징역 25년. 피고인 조성욱, 징역 20년. 판결이 내려져요. 두 사람이 무너져요. 방청석에 박민호 어머니가 앉아 있어요. 눈물을 흘리면서도 안도해요. 민호야. 이제 편히 쉬렴. 무지개운수 팀원들도 참석했어요. 15년. 드디어 끝났네요. 고은이 말해요. 응. 우리의 첫 의뢰가 마침내 해결됐어. 성철이 안도하면서도 씁쓸해해요. 너무 늦었지만. 아니에요, 형. 늦어도 해결한 게 중요해요. 도기가 위로해요. 며칠 후. 박민호의 장례식이 치러져요. 무지개운수 팀원들이 모두 참석해요. 민호야, 미안해. 15년이나 걸렸어. 성철이 영정 앞에 절을 해요. 하지만 약속은 지켰어. 범인을 잡았어. 도기도 절을 해요. 편히 쉬세요, 민호씨. 팀원들이 차례로 절을 해요. 박민호 어머니가 무지개운수 팀에게 와요. 정말 감사합니다. 15년 동안 포기하지 않아주셔서. 죄송해요. 더 빨리 찾지 못해서. 아니에요. 끝까지 기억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어머니가 깊이 인사해요. 우리 민호가 마지막으로 좋은 사람들을 만났네요. 무지개운수 사무실. 벽에 붙어있던 박민호 사진. 미해결이라는 빨간 글씨를 지워요. 대신 해결이라고 써요. 드디어 성철이 사진을 쓰다듬어요. 회장이 들어와요. 수고했네, 다들. 회장님, 민호 사건을 15년 만에 해결했어. 자랑스럽네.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 일은 계속되지. 그때 전화벨이 울려요. 따르릉. 모두가 전화기를 봐요. 전화 왔어요. 고은이 받으려 해요. 잠깐. 도기가 말려요. 다 같이 받아요. 팀원들이 모여요. 스피커폰을 켜요. 여보세요, 무지개운수입니다. 전화 너머로 떨리는 목소리. 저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세요? 제 딸이 학교 폭력으로. 팀원들이 서로를 봐요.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화면이 무지개운수 간판으로 전환돼요. 자막이 떠요. 전화벨이 울리는 한 운행은 계속된다. 모범택시3 7화에서 계속. 쿠키 영상. 어둠 속 누군가 파일을 보고 있어요. 무지개운수. 파일에는 도기와 팀원들의 사진이 있어요. 재미있는 놈들이군. 손가락이 도기 사진을 가리켜요. 김도기. 특수부대 출신. 더 많은 정보가 펼쳐져요. 흥미롭군. 이용할 수 있겠어. 화면 암전. 모범택시3 6화. 정말 완벽한 에피소드였습니다. 15년 만에 해결되는 첫 의뢰. 무지개운수의 기원을 보여주는 특별한 회였어요.
박민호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고 승부조작 조직까지 무너뜨리는 과정이 정말 통쾌했어요. 생매장 복수 장면은 무섭기도 하면서 사이다였어요. 이제훈의 잠입 연기도 훌륭했고 악역 배우들의 연기도 정말 좋았어요. 6화는 시청률 12.0%, 순간 최고 14.3%를 기록하며 자체 최고를 경신했어요. 그리고 쿠키 영상에서 나온 의문의 인물. 누구일까요? 새로운 빌런인가요? 7화에서 학교 폭력 사건이 다뤄질 것 같은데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6화 어떻게 보셨나요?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댓글로 함께 이야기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모범택시3 끝까지 함께해요. 정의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